피의자 신상정보 공개. 중대범죄 신상공개법에 따르면 검사와 사법경찰관은 충미공중의 요건을 갖춘 특정 중대범죄 사건의 피의자의 신상정보를 공개할 수 있어요. 충, 충분한 증거가 있을 것. 미, 미성년자인 경우 공개하지 못하고, 공, 오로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할 것. 중, 범행수단이 잔인하고 중대한 피해가 발생하였을 것 등의 요건을 모두 갖춰야 해요. 공개하는 피의자의 얼굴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공개 결정일 전후 삼십 일 이내의 모습으로 하고요. 필요한 경우 피의자를 식별할 수 있도록 피의자의 얼굴을 촬영할 수 있고, 이 경우 피의자는 이에 따라야 해요. 검사와 사법경찰관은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그 신상정보를 삼십 일간 공개해요.